안녕하세요. 한주간의 여유입니다. 제가 예전부터 아침밥을 어느 순간부터 자주 챙겨 먹었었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요즘엔 아침밥을 안 먹으면 너무 배고파가지고 자주 아침밥을 챙겨 먹습니다. 기름진 음식도 아침부터 생각이 나기 때문에 삼겹살을 구워 먹는다든지 뭐 볶음밥을 가끔씩 해 먹는다든지 뭐 그런 일이 가끔씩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볶음밥이 땡겨가지고 간단하게 볶음밥을 해서 먹으려고 합니다. 오늘 들어갈 재료는 정말 없어요. 그냥 파, 고추 매콤하게 마늘 좀 넣고 계란 2개 풀어서 볶아 먹으려고 합니다. 파는 파기름을 만들기 위해서 할 거고요. 먼저 마늘도 같이 넣어서 파 마늘 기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전 간단하게 계란 볶음밥을 만들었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제가 했지만 맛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바쁘시더라도 아침밥을 챙겨 드시는 게 아주 좋아요. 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